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퍼진 팬데믹이 어느 정도 해결되어 가는 모양입니다. 아직은 아니라면서도 실외 마스크 착용을 강제하던 것을 해제해 가는 걸 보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인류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기에 당혹감과 온갖 시행착오를 겪으면서도 설마 그렇게까지 했던 것들이 벌써 3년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완전한 극복이 이루어지고 다시 자유로운 일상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에게 코로나19로 인한 타격이나 손해는 없습니까? 교회가 입은 충격은 크고 그 여파로 인한 타격이 대단히 크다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과연 완전한 회복이 될 것인지 예측 불가할 뿐 아니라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피해를 입은 실정입니다. 한국 교회가 입은 피해 중에는 이미지의 실추가 가장 크다고 봅니다. 초창기 때에 어리숙하게 그렇게 코로나 방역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교회의 그 무지함이 드러난 것이 참 안타깝고, 이로 인해서 외부적으로는 전도에 대한 거부감으로 이어지고 내부적으로는 아직까지 오후 예배가 회복되지 못한 뿐 아니라 성도들 개개인의 신앙이 많이 후퇴된 모습입니다. 그동안의 예배 외의 모든 일정은 정지되어서 교회 행사들이 취소되거나 또 미뤄졌습니다. 봉사와 헌신의 기쁨에는 메마름이 확산됐고 성도 간 교제를 이루는 유익한 수단인 구역 예배와 교회 공동체 식사가 중단되었던 것입니다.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간간히 아직까지 감염되지 않은 것을 영웅적으로 과시하면서 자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관찰할 때 보면 신앙의 바이러스에는 감염이 된 듯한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신앙 회복과 예배 회복이 절실한 상태인 것이죠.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다 순교를 당하지만 마지막까지 목숨을 잃지는 않고 살아있어서 귀양을 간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리고 사랑을 많이 받았던 사도 요한을 통해서 그 귀양지인 밧모섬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 성경과 환상을 보게 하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신 것이 오늘 이 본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장차 되어질 일들, 그래서 사도 요한 시대 이후에 되어질 일뿐 아니라 또 그가 죽은 후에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 인류 종말에 대한 것들을 말씀해 놓으신 아주 우리에게는 요긴한 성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비유가 섞여 있고 어떤 상징들이 감춰져 있기 때문에 쉽게 해석을 하기에는 아직까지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어서 학자들마다 해석 견해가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이 에베소 교회의 이 부분은 아주 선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지금 2장 1절인데 에베소 교회는 모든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을 대표하는 가장 먼저 언급되는 교회고 중요한 교회입니다. 그 이전에 앞에 있는 1장을 보면 이 교회들에게 편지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소개되는데 심판의 주로 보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십자가 아래 죽으시고 아주 패배자의 모습으로 끌려다니기도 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온갖 조롱을 당하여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지만 그분은 살아 계시다는 사실, 부활 승천하셔서 살아계시고 이제는 인류를 그 심판 아래 둘 뿐인 것을 모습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먼저 그분은 세상을 향한 언급보다는 그 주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세워졌던 교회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을 하십니다. 그 주님의 모습 속에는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 지금 소아시아라고 그러면 지금 터키 서부 쪽에 있는 교회들입니다. 그리스 쪽에 있는. 그런데 그 교회에는 일곱 교회 중에 칭찬만 있는 교회도 있고 책망만 있는 교회도 있고 칭찬과 책망이 함께 있는 교회도 있어요. 칭찬만 있는 교회는 우리도 잘 아는 대로 서머나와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거기는 책망이 없어요. 그런데 또 반대로 책망만 있는 교회는 사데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교회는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이 세 교회는 칭찬과 책망이 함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주님은 그만큼 세심하게 우리를 알고 계시다 그런 뜻이에요. 누구에게는 칭찬, 누구에게는 책망, 누구에게는 그것저것도 함께. 이 시간에 여러분과 저를 주님은 잘 알고 계시다 하는 것을 전제합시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환상 중에 그 밧모섬에 가서 거기서 바라보고 주님을 환상 중에 뵀을 때는 너무나 두려워서 기절해 버릴 정도였습니다. 제가 소위 성지순례라는 여행을 통해서 밧모섬을 한번 가볼까 했었는데요. 너무나 일기가 험해가지고 지금은 괜찮은데 만약에 가서 거기서 배가 뜰 수가 없다면 귀국 일정에 차질이 생긴다 해가지고 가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험한 곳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곳에 예수님 때문에 귀양을 가 있는 제자 사도 요한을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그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면서 그를 통해 굉장히 큰 일을 하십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이 상징적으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내가 책망할 건 책망한다. 편지를 써서 보내라. 또 칭찬할 건 칭찬한 것으로. 또 어떤 데는 칭찬과 책망을 이렇게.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칭찬과 책망이 겸하여 있는 교회입니다. 자, 먼저 2절과 3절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2절, 3절.
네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오늘날도 이단이 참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신천지나 뭐 갖가지 것들 정말 많아요. 예수에도. 이번에도 우리 총회에서 저도 처음 듣는 사람들, 심지어는 목사로 이름이 거명되는 이들이 엉뚱하게 엉뚱하게 교리를 주장을 해서 그들을 단죄하는 그런 그 총회적 결의가 있었습니다. 또 인터콥이라고 하는 그 선교단체, 전문인 선교사역이라고 했던 곳은 아예 교류를 중단한다. 모든 교회, 우리 소위 말해서 합동측 교단이 속한 교회에서 목사들이 거기에 속한 어떤 이들을 불러다가 단에 세워서 교인들을 교육하거나 하면은 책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목사가. 그런 단호한 결정을 내린 것이 이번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존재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이단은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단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죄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받고 하나님 아버지에 계시는 천국에 간다 하는 이 교리를 뒤집어 놓습니다. 예수님이 죽었으므로 실패자다. 그래서 예수님 말고 자기가 구세주다 해가면서 엉뚱하게 시선을 돌리는 사탄적인 역사. 다시 말하면 사탄은, 이 귀신은 예수를 못 믿게 만들고 우리를 지옥 가는 것을 즐겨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교묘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교묘하게 혼탁한 진리 가운데서 헷갈리게 만들어서 그들을 따르게 만들고 자기들 망할 때 교인들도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도 벌써 2000년 전에 존재했던 교회지만 그 교회에도 이렇게 못된 것들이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이 교회는 잘 막아냈고 분별력을 갖춰서 다 이겼다. 그것을 우리 주님은 칭찬해 주셨어요. 잘한 건 잘한 것이에요. 그래서 네 행위, 수고, 인내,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거, 또 자칭 자기가 사도라고 그래요. 사도는 예수님이 부르신 것이 사도지 자기가 사도라고 해갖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을 다 해서 버리고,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참고 주의 이름을 위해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다 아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적 행위를 했는데 한 가지 책망할 게 있다. 자, 4절 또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아멘. 책망할 게 있다고 하셨는데 너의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여러분, 주님을 처음에 사랑했던 그 어떤 것들을 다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단에게 안 넘어갈 수 있고, 그걸 다 버렸는데도, 처음 사랑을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열심을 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혹시 이 가운데 계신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거 아시고 계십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교회 봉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시선을 끄는 일을 가능하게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사랑 없이. 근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는 나를 사랑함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 만큼 너도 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게 참 사랑이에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업적주의에 빠져 있고요. 자신의 어떤 과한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추켜 세워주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런데요, 사랑은 들키지 않는 게 더 좋죠. 사랑은 1대1이 최고입니다. 은밀하게 둘만 갖고 가는 그 아름다움, 그 속에서 정말 아름다운 교제가 있고 행복이 그 속에 있어요. 그런데 사랑을 떠들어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참 사랑이 아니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을 표현하실 때 앞에 뭐라고 하셨지요? 너의 사랑을 버렸느니라가 아니라 앞에 뭐라고 하셨지요? 처음이라고 그래요. 처음. 처음이 뭐죠? 순수함입니다. 아무 계산도 없었어요. 오직 예수님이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이 오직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까, 오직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으니까 나도 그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어떤 보답도 없습니다. 어떤 칭찬도 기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들이 뭐 알아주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그분만 알면 되니까. 또한 처음은 열정이라는 뜻입니다. 이 가운데 예수 믿는 분들 처음 얼마나 열정이 있었어요? 얼마나 아름다웠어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3절 읽었지만, 아니 4절 읽었지만 5절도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이번에는 처음 행위로 말씀을 하세요. 처음 행위. 자, 사랑이 있었을 때의 행위가 주님께는 그리운 것이 되고, 처음 사랑이 있을 때의 처음 행위가 주님 보시기에는 좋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처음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에도 있습니다. 첫 열매, 맏아들, 첫 새끼, 그렇죠? 다 이런 것들을 처음. 교회 여러분, 저는 이 성찬식 앞에서 우리 무선중앙교회 교우들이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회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난 한 주간을 애타게 기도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교우들을 관찰하면서 어떤 분들의 사랑이 식어지고 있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퇴보는 갑자기 되는 게 아닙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퇴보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강제화되지만 않는다면 사랑 식어가는 과정은 서서히 식습니다. 너무나 차이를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어느 시간 가고 나면 완전히 싸늘하게 식어버리는 것이죠. 예배 시간에 늦지 않으려고 애썼던 처음 모습들. 예배 시간이 얼마나 좋았는지, 예배당 출입이 얼마나 성스러웠는지, 예배 시간의 태도에는 약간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내가 이곳에 있어도 되나. 제가 언젠가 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찬양대원 임명을 받고 찬양대 가운을 입을 때 떨렸던 것. 이따가 성찬식 때 제가 입을 저 가운은 제가 1987년도에 목사 임직 받을 때 서울에서 맞췄던 것인데 지금까지입니다. 저 가운을 입을 때 그때 그 마음을 항상 돌아보고 그 두렵고 무거웠던 책임감을 다시 한번 느끼고 변함없으려고 합니다. 교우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 유지되고 있는가 아니면 어떤 것이 식어졌는가를 우리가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기 전에 살피고 갔으면 좋겠어요. 대다수의 중병은 급격한 사고가 아니고는 대부분 중병이 어느새 세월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신앙의 중병에 걸린 분들, 오늘 이 시간에 주의 영과 말씀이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성찰이 없으면 굳어지고 형식만 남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80이 넘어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 부모님 세대만 해도 저 나이쯤에서는 동네에서 어른이었고 회갑잔치는 아주 큰 축하를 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때는요, 지금처럼 의료보험공단에서 건강검진 같은 거 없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몸 안에 있었던 중병이 나타나고 빨리 죽게 됐던 것이지요.
지금 건강검진 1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은 자기 성찰입니다. 여러분도 이 성례식을 통해서 자기 성찰을 이루는 기회가 되시도록 이제 더 깨어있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을 그러면 큰일 났구나, 내가 회복해야 되겠다 할 때의 방법까지 우리 주님 말씀하셨는데 거기 5절에 있습니다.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해봐라. 생각, 생각, 돌이켜보라는 것입니다. 찾아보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상태와 이전의 상태를 비교해보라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그때가 얼마나 좋았는가 말이에요. 여러분, 기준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언제든지 저는 늘 기준을 얘기하죠. 어떤 것이든지 우리는 판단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저는 여야가 심하게 다투는 모습 속에서도 기준을 가지고 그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아, 저들이 조국이라고 하는 기준을 놓치고 있는가, 붙들고 있는가, 아니면 자기 당만 생각하는 어리석은 것들인가. 기회가 된다면 대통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정말 저는 우리 대한민국, 우리 조국이 얼마나 사랑스러운 곳인가, 정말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 같이 목회하자고 오라고 할 때 저는 우리 조국을 떠나지 않겠다고. 한국이 그리 좋다. 그때 수십 년 전에는 한국이 엉망이었지만 그래도 저는 조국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하는 이들은 다 떠나야 돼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가 큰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감당하고 이 나라를 기준해서 법을 지키고 이 나라를 기준해서 저 여야 정쟁들을 살펴서 여러분은 여기에 휩쓸리고 저기에 휩쓸리고 할 것 없습니다. 지연 학연 따질 것 없고 오직 나라와 민족을 누가 더 생각하는가, 어떤 정파가 더 나라를 생각하는가 하는 것도 좀 보셨으면 좋겠다. 갑자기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생각하고 다시 시작하는 거 오늘 이 성찬식에서 여러분의 있기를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 하얀 천에 덮여 있는 것이 빵과 포도주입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에 이것을 친히 설정하셨습니다.
이 성예식은 개방된 것이 아닙니다. 그때는. 여러분, 벳새다 들녘에서 수천 명을 먹이실 때요, 이걸 먹어라, 이것이 내 살이다, 저걸 먹어라, 이것이 내 피다, 이걸 하시지 않으셨어요. 단지 십자가 죽음을 앞에 놓고 12 제자들, 그 중에 하나 가룟 유다는 떠나고 나머지 그 제자들에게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을 받아 마셔라, 너희를 위해 주는 내 살, 내 몸, 내 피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초대교회, 곧 지금부터 2000년 전에 로마 시대 때에는요, 폐륜이라고 그래요. 비윤리적이라고 그랬어요. 기독교는 어떻게 그렇게 참혹한 얘기를 예식을 하느냐. 교회 여러분, 실제로 우리는 그들의 지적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의미를 되살려야 됩니다. 피 한 방울 없지만 포도주가 붉은 피 생각을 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권사님들이 기도하면서 준비하여서 빵을 조각을 내놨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채찍 아래서 떨어져 나가던 살점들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예식을 앞에 두고 준비 없이 임한다는 것이 얼마나 죄스러운 것인가 알아야 돼요. 그런 예식을 참여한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또 변해야 되는가도 책임감 있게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철저히 폐쇄된 채 수많은 무리가 아닌 12 제자만 들판이나 바닷가가 아닌 다락방에서 자기를 살피고 임하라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오고 오는 세대에 우리 주의 죽으심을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 그러므로 여기서 참여하여서 성찬식에 임하려고 했던 분들은 행복한 사람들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못 느끼고 있겠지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찬식의 의미를 되새기시고 회복되시기를 바라요. 제가 어렸을 때에 지게를 지고 갈 때 무거운 것을 제 선친께서 대신 져주신 걸 봤어요. 아이들을 기르면서 아이들의 무거운 것을 제가 대신 져준 적도 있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의 모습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가 영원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시지만 그것을 대신해서 지고 우리를 살려놓으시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것이구만. 그것 때문에 세례와 성찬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구원 얻는 길에 들어서라고 말씀하시는 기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례나 성찬은 단순한 통과 의례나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하는 명함 정도가 아닙니다.
이 성예전은 주님의 생애, 주님의 죽음, 주님의 부활, 그리고 승천과 다시 오실 것을 확인하는 것이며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 초대교인들은 이런 의식을 목숨을 걸고 참여했습니다. 들키면 로마 황제 군사들에게 붙들려가서 죽었으니까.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아무 구속도 없고 제한도 없는 사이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떳떳하고 자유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 예식은 우리의 죄를 씻어버리고 없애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아십시오. 그러나 착각하면 안 됩니다. 육체의 소욕을 없애시는 건 아니에요. 육체의 소욕은 우리가 이제 성찬식에 참여한 이후에 이겨나가야 할 우리의 숙제입니다. 그걸 얼만큼 이기느냐가 우리의 성숙을 가늠하는 것이 됩니다. 또 하나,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이 성찬식을 통해 부정적인 거부가 아니라 긍정적인 헌신으로 나아가야 하는 성숙을 드러내야 됩니다. 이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고 정죄하고 그들과 단죄하는 삶이 아니라 그들을 끌어낼 수 있도록. 제가 어제 우리 입교 예식하는 남학생들에게 친구들 중에 술, 담배 먹는 애가 없느냐고 물어봤어요. 제 앞에서는 못합니다. 처음에는 있었는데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디에 가서든지 빛이 되어서 그들이 말하기도 부끄러운 짓을 그만두도록 만들어야 하고, 그들을 정죄하기보다는 더 나은 세상이 있고 더 나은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줄 수 있는 삶이 성찬식을 통한 힘으로 나와야 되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으니 우리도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인데 가장 먼저 가족에게 봉사하십시오. 가족에게 헌신하시고 가족에게 참으시고 가족을 겸손히 섬기세요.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헌신하시고 교회에서 훈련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어느 정도 단단히 된 사람들이 직장에 나가서 그들을 섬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서는 엉거주춤하고 교회에서는 부족해도 서로를 용납하고 실수를 덮어주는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마무리합니다. 다음 순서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짧게 하겠는데, 성찬은 새로운 언약입니다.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을 마시지 않는 자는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성예전에 참여하면서 하나님 은총 앞에 감사하시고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인격이 신앙이 성숙되도록 노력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